팔로우. 아, 붙지 마. 아이고, 팔로우 많다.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네, 잠시 후 손흥민 선수 공식 기념메달 출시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스크 착용 부탁드리겠고요. 핸드폰 꺼주시거나 매너 모드 전환 앞으로 나오셔서 메달 공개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인공과 내빈 여러분들 끈을 잡고 계셨다가 어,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셋에서 동시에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달의 공개와 더불어서 미디어 여러분들께서는 자연스러운 사진 촬영 하시면 될 거고요. 자, 메달 공개. 하나, 둘, 셋! 아, 대단히 아름답고 멋진 메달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변경준 과장님, 배희원 대리님. 그러면 이 세 분의 디자이너들 가운데에서 반장식 사장님께서 손흥민 선수에게 공사 화폐 디자이너 조각가가 정성스레 작업한 메달 제작용 대형 동판을 증정하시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달드리는 동판은 이번 기념 메달을 제작하면서 손흥민 선수만을 위해 특별 제작된 제품입니다. 고심도의 조각 구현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전달해 주시죠. 네, 뭐 메달, 뭐 동판 너무도 멋이 있는데 어, 이 대목에서 본인을 상징하는 메달이 이제 생겼습니다. 한국조폐공사의 메달이 대한민국 역사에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닌데 에, 본인의 공식 기념메달 출시에 대한 손흥민 선수의 소감을 한마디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네, 본인을 상징하는 기념메달 출시에 대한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일단 안녕하세요. 일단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사실 우선 사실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또 이런 공식 저의 첫 공식 이렇게 메달을 만들어주신 한국조폐공사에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서도, 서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그냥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런 이렇게까지 만들어온 이런 이런 스포츠 선배님들이 해오신 업적들을 제가 따라갈 수는 없지만 어, 그런 선배님들 덕분에 제가 이런 자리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의미를 앞으로 또 대한민국 선수로서 더 열심히 하고 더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기를 어, 격려해 주시는 거라 믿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뭐 손흥민 선수가 등장하면 물어보고 싶은 이야기는 굉장히 많지만 손 선수와 내빈 여러분 죄송하지만 약간 어, 양쪽으로 조금 틀어서 촬영해 주시면 어, 사이드에 있는 기자님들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네, 먼저 왼쪽부터. 사장님 왼쪽. 네. 네, 중앙의 기자님들은 충분히 하셨죠? 네, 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자, 손흥민 선수 단독샷에서는 잠깐 유일하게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중앙, 좌측, 우측 순서로 약간씩 몸을 틀어서 세 번 촬영하겠습니다. 네, 되셨죠? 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흥민 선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월요일 교통체증이 심한 가운데 이렇게 미디어에서도 많이 자리해 주셔서 어, 너무도 감사드리고요. 어, 내빈 여러분 다시 한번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이상으로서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고생하셨습니다.